예, 에메랄드그린 삽목해서 심으려고 하는데요. 한번 시범 삼아서 이렇게 한 백 개 정도, 백 주 정도 좀 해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에메랄드그린 나무 가지치기 해서 어, 곁가지 좀 잘 정리하고 이렇게 좀 심어보고 있는데요. 예, 텃밭 한 켠에다가 좀 심고 어, 한 일 년 정도 키워보려고 합니다. 일 년? 올해, 그렇죠. 이제 장마 지나고 가을까지 얼마나 크는지 한번 좀 지켜보려고 하는데요. 예, 저도 이 삽목하는 거는 처음 심는 거라서, 처음 해보는 거라서 그냥 시범 삼아서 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. 예, 보통 이 저-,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하우스에서 하시던데 저는 이렇게 심어 놓고 비닐 터널 세우려고 하는데요. 예, 이렇게 심고, 처음에 이제 저도 에메랄드그린 심을 때는 이 삽목묘, 포토묘가 아니라 그냥 삽목함 삽목묘 끝에 이제 이렇게 이 끝에 이제 뿌리 난 거 그거 갖다 이제 심은 건데, 어, 아무래도 포토묘가 더 좋긴 하죠. 그래도 뭐 할 일 없으니까 한번 이렇게 한번 심어 보는 겁니다. 이렇게 가지를 다 이렇게 좀 쳐줬어요. 쳐주고 한, 지금 한 백 개 정도 했는데, 예, 이렇게 꼭 무슨 고추 모종, 모 심듯이 이렇게 심어 놓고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. 예, 이 고추 심었던 자리인데, 예, 한 켠에다가 이렇게 좀 흙 고라, 고르고 이렇게 좀 심는 거예요. 따로 뭐 거름 같은 건 안 주고요. 예, 물 관리만 잘 해주면 클 것 같기도 한데, 저는 뭐 삽목을 잘 해보진 않아서, 예, 이렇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꾹꾹 눌러서 심어 놓습니다. 예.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 성공률이 어느 정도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심어 놓고 반듯한 것도 있고 좀 휘어진 것도 있고, 예, 이렇게 한 오 센티미터 정도씩, 예, 이렇게 심고요.
이렇게 하고 이제 물 듬뿍 한번 주고, 예, 물도 한번 이제 듬뿍 주고 이제 비닐 터널에서 해놔야겠죠. 음. 흙이 뭐 이렇게 건조한 흙은 아니어서 가물 때 관리만 잘하면 클 것 같긴 한데, 지금 아직 좀 겨울이 끝난 건 아니어서 온도 관리는 좀 잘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비닐 터널 꼭 해주고, 예, 이렇게 거의 다 심었습니다. 예. 지금 농장에 있는 에메랄드 그린에서 나무들 가지 채취하다가 채취해서 이렇게 심는 거고요. 예. 지금 이제 다행히 흙은 땅이 다 녹아서 흙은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. 예. 벌써 이제 봄이 온 것 같네요. 이제 입춘이 지났으니까 그런데 이제 나무들도 이제 물이 올라오니까요. 예, 거의 다 해갑니다. 이렇게 꽂아서, 예, 심고, 자, 마지막 마지막까지 다 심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게 한 백 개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예, 이렇게 좀 심어서 비닐 터널 씌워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 제가 어, 대단하게 뭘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심심해서 한번 해본 건데, 시험 삼아서. 예, 뭐 하려면 제대로 큰 비닐하우스에서 제대로 해야 되는데, 습도 유지도 하고 온도 유지도 해주면서 해야 되는데, 궁금해서 이게 이렇게도 잘, 잘, 자라는지 궁금하긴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키우면서 올 한 해 이 삽목이 어떻게 잘 자라는지 한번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